그거 정열의 세계에 상주하사 중생을 교화하시며 대도사님께 지극히 경례하며 세법중 본래 상자 정열상이라 실상은 본래 고요함이니 하나의 큰 깨달음에 바다만 있을 뿐 천개의 촛불의 장애 없이 서로가 하나의 빛이 되어 크게 비칠 듯이 법계는 본래 적정하여 평화롭고 부동한 자리라. 꿈들망상을 떠나 발심하여 일신청정 해탈의 길을 교시하신 가르침을 따르며 중생교화의 원력을 받들어 국태민안과 국민화합을 기모하며 눈과 석이 예호 불변하는 잣나무를 심으신 깊은 뜻을 새기어 성불의 성원 다짐하며 단한 일심으로 용맹정진하기 바랍니다.
음.